생활경제TV의 네즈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또 여름철을 맞이하면서 다이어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서스 가루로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방법이 등장하면서 여러분들의 관심이 아주 뜨겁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송 제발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말을 조금 빨리 하면서 여러분들이 답답해 하지 않도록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서스란 무엇인가? 시서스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담쟁이 덩쿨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잘 자라지 않고 아프리카나 기온이 뜨거운 거나 따뜻한 나라에서 자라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키울 수는 있습니다. 또한 이 시서스는 오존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오존의 피해 정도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실내에서 기를 때는 오존 경보장치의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실내에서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중요한 건 이 시서스 가루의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잠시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고 복용을 하시던지 안 하시던지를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작용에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부작용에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 부작용은 처음에는 두통이 찾아오고 그 다음부터는 설사가 자주 일어나면서 잠을 잘 자지 못할 정도로 고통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이런 불면증까지 겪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부작용에 걸리신 겁니다. 특히 남성분보다는 여성분들이 확실하게 많이 드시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여성분들은 내가 어떤 다이어트 제품이나 건강식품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찾아온 하열, 그리고 생리 주기가 갑자기 빨라지거나 불규칙해진다면 여러분들은 즉시 모든 건강식품을 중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단하신 후에 반드시 일주일이 경과 후에는 다시 자신의 몸이 건강한지를 확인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건강식품이나 다이어트 보조식품을 드시면 안 됩니다. 그걸 명심하십시오. 이런 부작용은 시서스 가루뿐만이 아니라 모든 건강보조식품에 해당하므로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이런 다이어트 보조식품에 대해서 무조건 먹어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은 정확히 하루 섭취량을 지키시면서 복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루 섭취 복용량을 과다하게 섭취하거나 아니면 너무 적게 섭취해서 효과를 못 볼 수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과다하게 섭취했을 경우에는 분명히 부작용이 나타날 것이며 점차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을 때까지 양을 조절하면서 복용을 하셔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현재 시서스 가루는 다른 다이어트 제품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기계적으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확히 선정해서 복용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또한 이 시서스 추출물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 자, 이 뜻을 잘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게 체지방 감소를 100% 한다는 게 아닙니다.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받은 원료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서 체지방 감소에만 강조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속단하고 복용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100% 제 의견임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종류의 다이어트 제품이 있는데 굳이 누가 힘들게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를 하느냐. 하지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가루나 알약, 다이어트 제품을 복용해서 정말 다이어트가 되신다고 믿으십니까? 저는 저 같으면 차라리 그 돈으로 비타민이나 건강보조식품을 사서 먹겠습니다. 제가 지금 감정에 복받쳐서 발음이 잘 되지 않는데 이런 가루를 먹고 정말 다이어트가 된다면 누구라도 전부 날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복용해 보십시오. 정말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는지. 자, 이런 제품들을 믿고 부작용을 얻느니 차라리 몸에 좋은 홍삼을 사서 드시는 걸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은 조금이라도 힘들더라도 운동을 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직접 찾으십시오. 운동을 하십시오. 차라리 이 다이어트 제품을 먹는 그 시간만큼 걸어 다녀 보십시오. 어디를? 집 앞을. 멀리 안 가셔도 됩니다. 헬스장 안 끊으셔도 됩니다. 그냥 걷고 뛰고 마을 앞에 있는, 요즘에는 운동기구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운동기구를 이용해서 간단히라도 운동을 하셔서 몸의 균형과 밸런스를 충분히 맞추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제품을 드시더라도 부작용은 찾아옵니다. 여러분, 몸에 좋은 이런 제품들은 그냥 건강 보조식품으로 나옵니다. 비타민, 홍삼, 산삼, 인삼. 하지만 이런 다이어트 효과를 보이기 위해서는 부작용을 감수하더라도 몸에 이상이 생길 수 있는 제품을 같이 섞을 수밖에 없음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왜? 효과가 빨리 나와야지 우리 회사가 다른 회사보다 다이어트 제품을 많이 파니까, 효과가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몸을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뭐다 효과만 보면 되는 겁니다. 그게 회사의 입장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꼭 아시고 구독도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